일자리를 찾는 구직자와 일손을 구하는 기업을 연계하는 찾아가는 잡매칭 사업이 올해에도 큰 성과를 올렸습니다. 구직자에게는 원하는 취업 정보를, 기업에게는 기업 환경을 개선하는 컨설팅을 제공하는 것이 성공의 요인이 됐다는 분석입니다. 여창용 기자입니다.
안산시 스마트 허브 내 항공기 부품 생산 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석 씨. 김 씨는 경기 일자리 센터가 추진하고 있는 찾아가는 잡 매칭을 통해 자신이 원하던 직종의 기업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.
경기 일자리 센터에서 제가 원하는 근무 환경과 원하는 조건에 해서 기업을 소개시켜줘서 지금 이곳에서 취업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주 만족스럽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
김 씨를 고용한 이 기업 또한 업무에 맞춤형 인재를 채용하게 돼 만족감이 큽니다.
그동안에 저희 회사가 일손이 많이 부족했었는데요. 경기도 일자리 센터를 통해서 좋은 인재들을 소개받아서 지금 그 친구들이 저희 회사에서 참 적응을 잘하고 만족스럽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경기 일자리 센터는 올해 안산 스마트 허브 내 100인 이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잡 매칭 사업을 통해 132명을 취업시켰다고 밝혔습니다. 찾아가는 잡 매칭 사업은 근로자를 구하지 못한 100인 미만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컨설팅과 매칭을 통해 구인 구직 미스매치를 해소하는 사업입니다. 도는 기업별로 고용 컨설팅을 통해 근로 환경을 개선하고 업무에 맞는 구직자를 추천해 매칭하는 등 기업과 구직자가 만족하는 결과를 얻어냈다는 평가입니다.
우리 경기도에서는 내년도에는 그 스마트 허브 안산 지역을 더 확대해서 경기도 전역으로 제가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구직자와 기업의 원하는 바를 찾아 연결하는 찾아가는 잡 매칭 사업은 구인 구직난을 겪고 있는 경기도민과 기업들의 고민을 해결하게 될 전망입니다. 경기 GTV 여청용입니다.